X가 영보다 크고 y가 영보다 클 때 다음의 식의 최소값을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. 자, 그랬을 때 먼저 이 식을 가장 간단하게 한번 전개를 해보자고요. 그럼 전개를 하면 어떻게 돼요? 이엑스부터 분배 법칙 쓰면 사 플러스 y분의 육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분배 법칙 쓰면 x분의 육 와이 플러스 구가 되는데, 이는 십삼이라는 하나의 상수값과 두 개의 분수로 이루어져 있는 미지수값으로 이루어져 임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. 근데 이 미지수값이 그냥 미지수값이 아니라 곱해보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자연수가 될 것 같죠. 그리고 x와 y가 영보다 크대요. 다시 말하면 y분의 x도 x분의 y도 영보다 크니 이 두 개는 양수인 미지수값이다 라고 얘기해 볼 수 있고, 그럼 양수인 미지수값에서 최소값을 구하는 방법 우리 뭘 알고 있어요? 바로 산술기하 평균을 쓸 수가 있겠죠. 그럼 이 값은 상수인 십삼에 두 미지수에 대해서 산술기하 평균을 쓰면 어떤 건 이상이다? 이 루트 두 수의 곱 y분의 육 엑스 곱하기 x분의 육 와이 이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, 아까도 말했지만 곱해져서 엑스엑스 약분되고 와이와이 약분돼서 육 제곱이라는 자연수 값이 나오니 그럼 이 값은 결국 얼마예요? 십삼 플러스 이 곱하기 육, 십삼 플러스 십이로 이십오라는 최소값을 갖겠구나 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죠.